안 돼요?
왜요?
눈 아직 더 아파가지고요. 눈이 아직 아파요, 선생님. 눈 검사 좀 해주세요.
눈 떠보세요. 눈 떠보세요.
아까 그것도 해주면 안 돼요?
안 돼요.
안 돼요?
한 번만 해야 돼요.
아, 그래요?
코 이렇게, 코 이렇게 하고 있으세요.
네.
음, 음, 음.
칙칙하는 거예요?
해주세요.
아, 해줘.
보려야 할 거예요. 이게 안 해도 돼요?
그거 뭐예요? 그거 뭐예요, 선생님? 아야, 아야, 아파요. 아야.
이렇게 한 거였는데.
그거 때리는 거 아니에요?
아니,
음, 때리는 건 하지 마세요.
왜요?
아프니까요.
키 좀, 이십, 삼십, 이십 킬로그램?
삼십, 이십 킬로그램. <laughs> 아, 제가 그래요?
네.
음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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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야, 아야, 아야. 아야, 아파. 선생님, 다른 치료 해주세요.
왜요?
아, 너무 아파요. 안 아픈 치료 없어요? 아. 선생님은 왜 하세요? <laughs>
손, 손 할 거예요.
네.
점이 좀 많아가지고.
오. 제가요?
네.
아, 그래요? 와, 간지러워! <laughs> 선생님, 점은 선생님이 많지 않아요?
아니요. 이, 이 학생도 진짜 많, 환자 진짜 많아요.
네, 환자, 환자. 정말요?
네.
몰랐네요.
네.
선생님이 발견하셨네요. 이거 꼬인 걸 푸셔야 돼요. 그렇게 막 당기시면 안 돼요. 여기요. 이거 붕대 아니에요? 저 붕대 해야 돼요?
네.
네, 붕대 해주세요. 와, 너무 꽉 조인 것 같아요.
어떻게 해요?
자, 이렇게 하고 있을게. 밑에서 딱 이렇게 해서 위에서 묶어봐.
응, 할 수 있겠어? 이거 원래 어려운 거야, 이거. 응, 그 밑에 구멍 넣으면 돼, 로아야. 여기, 여기 밑에. 여기. 여기 밑에 구멍 있지?
네?
아니, 아니, 여기 맨 밑에. 엄마 손목 바로 위에. 더 밑에, 더 밑에.
네?
여기, 여기. 어, 거기 넣으면 돼. 그렇지. 그렇지. <gasps> 감사합니다. 저희 가도 돼요? 선생님, 저 이제 가도 돼요?
아니요.
가면 안 돼요?
주사 맞아요.
어, 뒤에 주사 있어요.
엄마는 어른이니까 머리에 맞을게요.
네. 주, 주사를요?
이, 이마에 맞을게요.
어깨에 맞으면 안 될까요?
왜?
이마는 아픈 것 같아.
머리에 맞을게요.
아, 따끔.
나.
됐어요?
네.
안녕히 계세요.
뭐?